이백오십육 번입니다. 자, small x의 제곱을 large x라고 보고요. 제곱을 large y라고 볼까요? 그러면 구 엑스의 제곱 플러스 오 엑스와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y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러면 얘를 일단은 어, 완전 제곱식을 유도해 볼까요? 삼, 삼, 일, 일 이렇게 곱해버리면 여기가 뭐, 뭐가 와야 돼요? 육 엑스와이가 와야 되겠죠? 그러니까 구 엑스제곱 플러스 육 엑스와이 플러스 y제곱이고요. 자, 원래는 오 엑스와이니까 빼기 일 엑스와이 해줘야 되겠죠. 그래, 원상복귀 되네요. 자, 그러면 이 친구는 뭐예요? 이 친구는 삼 엑스 플러스 일 와이, 삼 엑스 플러스 일 와이의 완전 제곱식이잖아요. 삼 엑스 플러스 일 와이의 제곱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엑스와이. 엑스와이는요, 얘 둘이를 곱한 거잖아요. 얘 둘이를 곱한 거는 x의 제곱, y의 제곱이라서 xy 전체의 제곱으로 이렇게 고칠 수 있겠죠, 바로. 자, 그러면 합차 공식 해봅시다. 얘를 A, 얘를 B. 자, 그러면 A 플러스 B, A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삼 엑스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xy, 삼 엑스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xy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삼 엑스제곱 플러스 xy 플러스 y제곱이 되고요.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xy 플러스 y제곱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래서 여기 a 값은요, 여기 삼이 되겠네요. b 값은 일이 되겠고요. a는 삼, b는 일입니다. 그래서 십이 되겠네요. 최종 답은요. 자, 완전 제곱식을 유도하시고 그 다음에 합차 공식을 유도하시고. 오케이.